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역시 테슬라 소식 들고 왔는데요. 이번엔 진짜 좀 특별합니다. 속도 빨라졌다, 충전 용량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아예 관점 자체가 다른 업데이트거든요. <laughs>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미리미리 눌러주시면 태조가 더 열심히 달려올게요. 자, 2025년 10월 1일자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최신 B4 슈퍼차저에 완전히 새로운 손잡이를 추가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손잡이가 아니에요. 이름하여 접근 가능한 손잡이, 영어로는 Accessible Handle이라고 부르는데요. 한마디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게 만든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손잡이입니다. 특히 휠체어 사용자분들을 포함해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된 거예요. 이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금까지 전기차 충전 케이블이 생각보다 엄청 무겁거든요. 특히 CCS 케이블 같은 경우는 진짜 장난 아니게 무거워요. 테슬라 슈퍼차저 케이블이 그나마 다른 CCS 케이블보다는 훨씬 가볍고 다루기 쉬운 편인데, 그래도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여전히 부담스러운 무게였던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에 뭘 했냐? B4 슈퍼차저 신규 설치 현장부터 이 새로운 인체공학적 손잡이를 달기 시작한 겁니다. 이 손잡이가 어디 달려있냐? 충전 플러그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슈퍼차저 스탠드에서 차량까지 케이블을 옮길 때 훨씬 쉽게 잡고 이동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테슬라 커넥터나 기존에 내장되어 있는 CCS 어댑터는 전혀 변경된 게 없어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사용자들은 이 새로운 손잡이를 쓰든 기존 방식대로 플러그 부분을 잡든 둘 다 선택해서 차량에 꽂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선택권이 생긴 거죠. 자, 그럼 이 손잡이가 달린 충전 스탠드는 어떻게 구분하냐? 바로 접근성 표시 사인이 붙어 있습니다. 충전 스탠드 옆에 접근성 마크가 그려진 표지판이 있고요. 종종 바닥에도 접근성 심볼이 페인팅 되어 있어요. 장애인 주차구역 표시 보신 적 있죠? 비슷한 느낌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요. 이 스탠드가 장애인 전용은 아니라는 겁니다. 표지판에 뭐라고 써있냐면 Accessible EV Charging Use Lot, 그러니까 접근 가능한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맞지? 맞게 사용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장애인 주차구역처럼 특정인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쓸 수 있어요. 다만 다른 충전 스탠드가 다 차 있을 때만 쓰라는 거죠.
마치 테슬라 슈퍼차저에 있는 트레일러용 pull-through stand랑 비슷한 한 개념입니다. 트레일러 끌고 온 사람들 위한 자리 있잖아요. 그것처럼 정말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남겨두되 급하면 다른 사람도 쓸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배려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 왜 테슬라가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그냥 착한 기업이라서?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요. 사실 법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미국에는 ADA라는 게 있어요. Americans with Disabilities Act, 한국말로 하면 미국 장애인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이 공공시설, 그러니까 전기차 충전소도 포함해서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시설을 갖춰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법적으로 준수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한 거죠. 하지만 동시에 이게 진짜 똑똑한 전략이기도 해요. 왜냐고요? 지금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테슬라 차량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브랜드 전기차들도 다 쓸 수 있게 개방됐잖아요. 포드도 쓰고 GM도 쓰고 리비안도 쓰고 현대차도 쓰고요. 그러니까 슈퍼차저를 이용하는 사용자층이 엄청나게 넓어진 거예요. 그리고 전기차 시장 자체가 점점 더 다양한 연령대로 확장되고 있어요. 고령 운전자분들도 많이 늘고 있고 장애를 가진 운전자분들도 전기차를 선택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분들한테 충전 접근성이 얼마나 좋으냐가 진짜 중요한 차별화 포인트가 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충전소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충전하기 너무 힘들고 다른 한쪽은 손잡이도 잘 되어 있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 당연히 편한 쪽 가잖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렇게 먼저 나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배경이 있는데요. 바로 NACS입니다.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 북미 충전 표준이죠. 테슬라의 충전 커넥터 방식이 이제 북미 전역의 표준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슈퍼차저가 사실상 북미의 대표 충전 네트워크가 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테슬라가 이렇게 접근성 개선에 나서면 다른 충전 네트워크 업체들도 압박을 받는 거예요. 일렉트리파이 아메리카, 이비고 찰지포인트 같은 업체들도 아, 우리도 뭔가 해야 되는데? 하면서 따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업계 전체의 표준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케이블 무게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테슬라 슈퍼차저 케이블이 다른 CCS 케이블보다 훨씬 가볍고 다루기 쉽다고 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테슬라가 처음부터 케이블 설계를 정말 신경 써서 했거든요. 구리 사용량도 최적화하고 케이블 굵기도 적절하게 조절하고요. 그런데도 여전히 무거워요. 특히 액체 냉각 방식으로 되어 있는 고출력 케이블은 진짜 묵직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성인 남성들도 가끔 이거 좀 무겁네 하는데 팔 힘이 약하신 분들이나 휠체어에 앉아 계신 분들이 이걸 차량 충전구까지 들고 가서 꽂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손잡이가 정말 game changer인 거죠. 플러그 바로 아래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가 있으면 훨씬 더 편한 각도와 자세로 케이블을 잡고 이동할 수 있게 되니까요. 자, 그럼 이 업데이트가 어디서부터 적용되고 있냐? 지금 새로 설치되는 V4 슈퍼차저 사이트부터 순차적으로 배포되고 있습니다. V4 슈퍼차저가 뭐냐면요, 테슬라의 최신 세대 충전기예요. 기존 V3보다 충전 속도도 빠르고 CCS 어댑터가 기본 내장되어 있어서 테슬라 아닌 다른 브랜드 차량도 바로 충전할 수 있는 버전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새로 지어지는 슈퍼차저 충전소들은 기본적으로 이 접근성 손잡이가 달린 스탠드를 포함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기존 사이트들도 점진적으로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높죠. 이 소식을 제일 먼저 알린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X, 옛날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테슬라 팬들이에요. 특히 AOMG and FSD라는 계정이랑 더 오지 and 제이모서라는 계정이 현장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거기서 이 새로운 손잡이가 확인된 거죠. 테슬라 커뮤니티의 힘이 정말 대단한 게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제일 빠르게 캐치해내거든요. 사진 보시면요, 정말 확연히 다릅니다. 기존에는 그냥 충전 플러그 부분만 잡고 케이블을 끌어당겨야 했는데 이제는 플러그 아래쪽에 크고 튼튼한 손잡이가 하나 더 달려 있어요. 이 손잡이를 잡고 케이블을 이동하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요, 테슬라가 이런 디테일한 개선을 할 때 보통 조용히 해요. 대대적으로 보도자료 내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슬쩍 적용하고 사람들이 발견하면 <laughs> 아, 이거 좋네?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번에도 딱 그랬어요. 공식 발표 없이 그냥 현장에 설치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런 개선이 정말 의미 있는 게 전기차 충전 경험에서 실제로 불편한 부분을 해결하는 거잖아요. 충전 속도가 5분 빨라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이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훨씬 더 근본적인 개선이라는 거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인구 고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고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은퇴 연령에 접어들면서 자동차 시장의 주요 소비자층이 되고 있거든요. 이분들이 전기차로 넘어올 때 충전 편의성이 엄청나게 중요한 고려사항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미국 법으로 ADA 준수가 의무화되어 있다는 건 결국 모든 충전 네트워크가 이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먼저 나서서 기준을 제시하면 다른 업체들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이게 바로 시장 리더십이에요. 실제로 다른 충전 업체들 상황 보면요, 접근성 측면에서 많이 부족해요. 케이블도 무겁고 충전기 위치도 불편하고 휠체어 접근이 어려운 곳도 많고요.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이렇게 확실한 솔루션을 내놓으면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테슬라 슈퍼차저를 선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장애인 분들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임산부분들, 노인분들, 아이를 안고 계신 분들, 짐이 많은 분들, 일시적으로 다치신 분들 등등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개선이거든요. 유니버설 디자인의 정석이죠. 자, 여기서 테슬라의 전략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단순한 충전 인프라가 아니라 경쟁력의 핵심으로 보고 있어요. 다른 전기차 브랜드들한테도 개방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슈퍼차저를 쓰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테슬라 생태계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포드 전기차 타는 사람이 슈퍼차저 써보고 이거 정말 편하네? 다음에는 테슬라 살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슈퍼차저를 다른 브랜드 차주들도 쓰게 되면 충전 수익이 생기잖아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충전 비즈니스 자체가 수익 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최대한 많은 사람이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게 테슬라한테는 진짜 중요한 전략인 거예요. 접근성 개선도 그 전략의 일부인 거죠. 그리고 NACS가 북미 표준이 됐다는 것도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원래 북미에는 CCS라는 다른 충전 표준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테슬라의 커넥터가 더 컴팩트하고 더 사용하기 쉽고 충전 속도도 빠르다 보니까 GM, 포드, 리비안, 볼보, 폴스타, 현대차, 기아, 혼다, 닛산 등등 거의 모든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이 우리도 NACS 쓰겠습니다 하고 줄을 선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요. 자동차 업계에서 이렇게 하나의 표준으로 통일되는 일이 정말 드물거든요. 테슬라가 사실상 업계 전체를 자기네 표준으로 끌고 온 거죠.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접근성 개선을 하는 게 정말 타이밍이 좋은 거예요. NACS가 표준이 되고 슈퍼차저를 쓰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기에 우리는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충전소를 만들고 있습니다라고 어필하는 거잖아요. 이미지도 좋아지고 실제 사용성도 개선되고 일석이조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이 접근성 손잡이가 점점 더 많은 슈퍼차저 사이트에 확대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충전 네트워크 업체들도 비슷한 솔루션을 내놓을 가능성이 높고요. 결국 전기차 충전이 점점 더 보편적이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북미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유럽, 아시아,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충전 인프라가 확대되면서 접근성 이슈도 같이 부각될 거거든요. 테슬라가 여기서 먼저 기준을 제시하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전기차 충전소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접근성 측면에서는 아직 개선할 부분이 많거든요. 케이블 무겁고 충전기 놓기도 제각각이고 휠체어 접근 어려운 곳도 많고요. 테슬라가 이렇게 선례를 만들면 우리나라 충전업체들도
아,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개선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 볼게요. <clears throat> 테슬라가 B4 슈퍼차저에 새로운 인체공학적 손잡이를 추가했어요. 충전 플러그 바로 아래에 달려있고 휠체어 사용자를 포함해서 거동이 불편한 분들도 쉽게 충전할 수 있게 설계됐죠. 접근성 표시가 있는 스탠드는 누구나 쓸 수 있지만 다른 스탠드가 다 찼을 때만 쓰는 게 매너예요. 이건 미국 장애인법 ADA를 준수하는 것이기도 하고 동시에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개방되면서 다양한 사용자층을 배려하는 전략이기도 해요. 그리고 NACS가 북미 표준이 되면서 테슬라가 업계 전체의 접근성 기준을 끌어올리는 효과 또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요, 이런 뉴스 보면 감동이에요. 테슬라가 기술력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을 위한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싶거든요. 속도 경쟁, 성능 경쟁도 중요하지만 결국 모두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기술이 진짜 좋은 기술 아니겠어요? 앞으로 길거리에서 이 새로운 손잡이 달린 슈퍼차저 보시면 <laughs> 아, 태조가 얘기했던 거다 하면서 한번 주목해주세요. 그리고 정말 필요한 분들이 쓸 수 있도록 배려하는 마음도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테슬라의 이런 디테일한 개선 사항들 앞으로도 계속 가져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태조가 더 열심히 달려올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고요. 다음 영상